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실 도서관을 어떻게 꾸려나가야 할지 음, 한 선생님의 경험이 담긴 글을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학생 독자들을 위해서 장서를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에 대한 어떤 성찰 이런 게 담겨 있는데요. 이 글의 핵심 아이디어랑 또 어떻게 이야기가 흘러가는지 그 논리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볼 자료는 교실 도서관 큐레이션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 자, 이 글은요, 처음에 교사가 좀 willfully ignorant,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무지한 태도, 이걸 가지면 안 된다. 이렇게 딱 짚으면서 시작해요. 교실 도서관 만들 때 이런 태도는 좀 경계해야 한다. 이런 거죠.
네, 맞아요.
이게 바로 글 전체를 딱 관통하는 어떤 문제의식, 그러니까 교사의 책임 있는 도서관 큐레이션이라는 음, 중심 소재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문장 있잖아요. Our own preferences should not be more important than our readers. 어, 이게 이 글의 진짜 핵심 메시지를 딱 압축해 보여주는 거죠.
아,
교사 개인의 취향보다는 학생 독자들, 그러니까 우리 독자들의 필요가 먼저다. 이걸 아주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네, 중심 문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필자의 솔직한 고백이 나오죠. 자신이 뭐 avid reader of science fiction and fantasy, 그러니까 에스에프나 판타지 장르를 막 엄청 좋아하는 그런 독자는 아니었다고요.
네네.
그래서 classroom audit, 뭐 일종의 장서 점검 같은 걸 해보니까 역시나 그 that genre, 그 장르 책이 far fewer titles, 어, 눈에 띄게 적었다는 걸 발견했다는 그런 경험담이에요.
음.
아까 말씀하신 그 교사의 선호도가 실제 장서 구성에 영향을 미친 뭐랄까 구체적인 사례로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이제 글의 흐름에 좀 중요한 변화가 생깁니다. What I knew though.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though라는 접속사가 딱 앞선 상황, 그러니까 관련 장르 책이 좀 부족했다는 그 현실하고 뒤에 따라오는 어떤 깨달음, 이 사이에 대조를 확 만들어내요.
아, 그렇군요.
네, 책은 적었지만 학생들하고 직접 talking with students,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reading of their surveys, 설문 같은 걸 읽어보니까 아이들이 에스에프랑 판타지를 정말 loved, 엄청 좋아하고 심지어 가장 인기 있는 장르, most popular genres 중 하나라는 걸 알게 되었다는 거죠.
네네.
이게 바로 문제점을 딱 인식하게 되는 어, 결정적인 계기인 셈입니다.
그래서 이제 필자가 아, 내가 편견이 있었구나. 이걸 깨닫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 학생들한테 인정했다. Admitted to students. 이렇게 나와요.
네.
자신의 어떤 무관심, my own disinterest 때문에 학생들이 뭘 원했는지 what they were telling me they desired 이걸 좀 간과했다. 솔직하게 밝히고요.
그리고 어떤 책을 더 원하냐, what they wanting me to add, 직접 묻고 그 피드백, that feedback을 받아서 서가를 바꾸기, changed, 시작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 인식에서 그치지 않고 해결하려고 구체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거죠.
배로 늘어났고요. 학생들이 계속해서 의견, 그러니까 continuous feedback을 주면서 아이들의 어떤 읽기 활동, 즉 문해 역량, literacy practices가 활짝 피어날 수 있게 flourish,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다고 설명을 해요.
와, 두 배나요?
네. 그러니까 학생 중심으로 변화를 꾀하니까 이렇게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난 거죠. 그러면서 처음에 언급됐던 그 의도적 무지 상태에서 벗어나서 학생들의 성장을 돕는 교사의 책임을 완수하는 과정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아,
처음에 far fewer titles, 책이 훨씬 적었다는 게 doubled, 두 배로 늘어나는 걸로, 또 교사의 disinterest, 무관심이 학생들의 literacy practices to flourish, 문해 역량이 꽃피우는 걸로 이어지는 이런 의미의 발전이 아주 뚜렷하게 보여요. 이 글의 논리 구조를 쭉 따라가 보면 명확해집니다. 처음에는 교사 선호도의 문제 제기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학생 피드백을 통한 자기 인식, 그리고 학생 의견을 반영한 행동 변화, 이걸 거쳐서 최종적으로는 장서 확대와 학생 문해력 증진이라는 긍정적인 결과로 딱 이어지는 흐름이죠.
네, 딱 떨어지네요.
그렇죠. 그리고 teacher preferences, 교사 선호도, student needs desires, 학생의 필요 욕구, classroom library collection, 교실 장서, feedback, 피드백, literacy, 문해력 같은 이런 핵심 개념들이 계속 다른 표현으로 반복되면서 주제의식을 계속 강화하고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이 글의 핵심 내용을 좀 정리해 볼까요? 결국 이 경험담이 우리한테 주는 교훈은 아주 명확한 것 같아요. 교실 서가를 만들 때 그 기준은 교사 자신이 아니라 바로 학생이라는 그 실제 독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거군요.
네, 맞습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교사가 자신의 선호도보다는 학생들의 요구와 피드백을 우선해서 교실 도서관을 적극적으로 개선했고 그 결과 학생들의 문해 역량을 키울 수 있었다는 경험에 관한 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글의 요지는 교실 도서관을 만들 때는 교사의 개인적인 취향보다는 학생 독자들의 필요와 선호를 먼저 생각하고 또 학생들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계속 개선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겠죠. 제목을 붙여본다면 음, 독자를 위한 서가, 학생 중심 도서관 만들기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학생 중심, 이게 핵심 키워드네요.
네. 오늘 이 글을 통해서 교실 도서관 운영에 대한 아주 실질적인 조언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듣다 보니 이 자신의 선호가 아니라 이용자의 필요에 집중해야 한다는 원칙, 이게 비단 교실 도서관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
어, 맞습니다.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 이 글은 물론 교사와 학생 독자의 관계에 초점을 맞췄지만 우리 각자가 일상에서 뭐랄까 우리가 지식이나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대상, 그러니까 우리의 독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의 실제 필요보다 혹시 자신의 익숙함이나 선호를 그냥 앞세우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흥미로운 지적이네요. 우리 모두 각자 자신의 상황에 한번 대입해 볼 만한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